인턴해야 취직 잘 된다는데 뭐하고 있나? 안녕하세요, 육수닭입니다. 방학이 벌써 한 달이 지났는데 여러분 방학에 뭐 하셨습니까? 4학년 막학기를 앞두고 있는 저는 솔직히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그 전에는 해외봉사, 홍보대사 등의 대외활동을 하거나 여행을 가거나 공부를 하는 등 하루하루를 조금이라도 알차게 보내려고 노력했습니다. 근데 이번 방학은 그냥 놀기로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3, 4학년 때 체험형인턴, 채용연계형인턴 등을 하면서 직무 경험을 쌓는데 나는 뭐하고 있나? 취업할 때 스펙이 부족하면 어떡하지? 하며 되게 걱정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다른 사람들을 비교하며 똑같은 길을 선택하기보다는 조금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어차피 취업해서 직장 다니면 방학도 없이 몇십 년 동안 한 번도 쉬지 않고 일해야 되는데 그냥 놀자. 대학생 신분으로서의 마지막 방학인데 진짜 대학생만이 할 수 있는 걸 해보자. 왜냐하면 제 인생에서 대학교 4학년 마지막 방학은 다시는 돌아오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번 방학에는 인턴을 하기보다는 정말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하고 싶은지 앞으로 삶의 방향을 찾아보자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물론 자기가 나중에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기업에 인턴을 하는 것은 정말 추천합니다. 그 인턴이 나중에 가산점을 주거나 채용 연계형 인턴이라면 더더욱 추천합니다. 하지만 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인턴은 취업에 있어서 필요 조건이지 충분 조건은 아니라는 겁니다. 남들이 하니까 인턴해야 취직 잘 된다는데 아무 인턴이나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은 경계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남들이 인정해주는 공기업, 사기업 등이 아니라 유명하지 않은 중소기업 회사라도 자신이 정말 하고 싶은 일을 하는 회사에 인턴을 해서 무언가를 얻어가겠다는 목표를 세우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루고 싶은 목표가 생겼습니다. 그 전까지 실패의 아이콘이었던 제가 나만의 인생 스토리를 만들어서 그것을 책으로 쓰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강연을 하는 등 나의 이야기를 통해 사람들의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꼭 성공해서 목표를 이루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바라던 목표를 이루시길 바랍니다. 그럼 대한민국 취준생 학생 여러분, 파이팅!